This thing's moving too fast and it's heading for New York.
캡틴 아메리카의 시작을 알리는 영화 퍼스트 어벤져.
Find you a safe landing site.
There's not gonna be a safe landing.
이 영화의 주역들을 꼽으라면 당연히 페기 카터 요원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백인 남성이 아니라면 늘 차별에 대항해야 하는 이십 세기에 뛰어난 요원으로 살아온 페기 카터의 삶은 이천십육 년에 개봉한 영화 시빌워에서도 한 번 더 강조됩니다.
Margaret Carter was known to most as a founder of S H I E L D. I asked her once how she managed to master diplomacy and espionage in a time when no one wanted to see a woman succeed at either.
이처럼 짧은 등장으로도 많은 감명을 준 페기 카터 요원의 이야기는 이천십오 년을 기점으로 티비 시리즈 에이전트 카터로 시작됩니다. 에이전트 카터의 묘미라면 천구백사십오 년을 배경으로 한 캡틴아메리카 퍼스트 어벤져와 이천십 년을 배경으로 시작된 아이언맨 일 편 사이에 있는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를 잘 보여준다는 점입니다. 현 마블의 수장 케빈 파이기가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연장선이 아니라는 점을 확고히 한 디펜더스 라인과는 다르게 에이전트 카터는 반가운 이름과 집단들을 자주 만날 수도 있는데요. 아이언맨 이 편의 악당으로 출연한 이반 반코의 아버지 안톤 반코를 시작으로 아이언맨 삼 편에서 만다린에게 붙잡힌 인물이 소속되어 있던 록손 정유회사, 한때 토니 스타크의 음성비서였던 자비스의 오리지널이라고 할 수 있는 하워드 스타크의 집사 에드윈 자비스는 물론 중간중간 반가운 스티브 로저스의 사진과 그의 관련 자료들을 감상에 젖어보는 페기 카터의 모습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인물은 바로 이 남자, 이십일 세기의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를 이끄는 토니 스타크의 아버지 하워드 스타크입니다. 하워드 스타크는 토니 스타크의 인물적 배경을 보여준 영화였던 아이언맨 일 편과 이 편의 모습과 평행이론이라고 해도 될 만큼 유사한 작중 행적을 보여주는데요. 토니가 미 의회에 불려가 다소 불량한 태도로 의원들과 논쟁하는 모습도 천구백사십 년대의 하워드 스타크와 동일하고, 페퍼 포츠를 만나기 전 다양한 여인들과 시간을 보내는 토니의 모습도 천구백사십 년대의 하워드 스타크에게서 볼 수 있으며, 놀라운 과학적 지식과 창의력, 그리고 때때로 비추는 재간둥이 같은 토니의 모습도 모두 하워드 스타크에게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재밌는 사실은 드라마 에이전트 카터의 시작도 이 두 부자의 유사한 행적에서 시작된다는 점입니다.
Do you miss me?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요원으로서 뛰어난 능력을 보여준 페기 카터는 미 전화국으로 포장되어 있는 비밀 집단 에스에스알에서 활동하게 됩니다. 참고로 에스에스알은 캡틴 아메리카를 탄생시키고 하워드 스타크는 물론 페기 카터까지 소속되어 있는 이 차 세계대전을 승리로 이끈 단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습게도 전쟁터에서 화려한 경력과 현장 경험을 쌓은 페기 요원에게는 차별만이 있을 뿐이었습니다.
We're all aware of your record, Agent. I'm sure being Captain America's Liaison. But the war's over. Let the professionals decide who's worth going after.
매일같이 주어지는 허드렛 일을 견뎌내던 페기 요원에게 솔깃한 제안이 들어온 것은 바로 전장에서의 친구였던 하워드 스타크의 부탁.
When I got back, I found a hole under my vault all the way to the sewer. Somebody cleaned me out. A couple of weeks later, my bad babies, they start turning up on the black market.
바로 자신이 만든 무기가 적들의 손에서 활용되지 않게 막겠다는 것인데, 토니가 아이언맨을 만든 것과는 다르게 그는 에스에스알에서 유일하게 믿을 수 있는 페기 요원에게 이를 부탁하게 됩니다.
Hey, come on, Peg. I know they're not using you right over there. You want a mission that matters? This is it. My technology in the hands of some nut that wants to be the next Red Skull. You have no idea how bad that could be.
그리하여 정부의 비밀 집단에서 더욱 비밀리에 활동하게 된 카터 요원은 여성과 인종에 대한 차별이 극심했던 천구백사십 년대를 살아가는 최정예 여성 요원으로서의 활약을 보여줍니다. 매력적인 영국 발음으로 미국을 누비며 하워드 스타크의 무기 유출을 막는 그녀의 이야기도 흥미롭지만, 연인이 될 수 있었던 스티브 로저스를 그리워하는 장면들과 그에 대한 그리움을 극복하고 새로운 관계를 형성해가는 것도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는 이천십육 년 이후로 시즌 삼 편의 제작이 불투명해진 상황이지만, 아쉽게나마 넷플릭스에 올라와 있는 시즌 일과 이에서 마블 세계관의 이십 세기를 그린 드라마 에이전트 카터를 한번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Well, you're quite right. Miss Carter's an excellent choice. I don't think she'll have any suspicions at all.